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일이 있어서 집안 사정 때문에 영상을 못 올렸거든요. 오늘은 우주 아기 인형 개봉기로 찾아왔습니다. 이거 제가 자작으로 만든 건데 연기를 조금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연기 시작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 뭔가 두 번째 인사 같지만 오늘은 우주 아기 인형에서 아가 인형을 샀거든요. 그 아가 인형을 개봉하려고 합니다. 먼저 포장을 뜯어볼게요. 이게 포장이 돼서 왔더라고요. 막 좀 뜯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종이가 들어있을 텐데 저는 아기 타입은 지하로 시켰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가 타입은 지하로 시켰어요. 안에는 구매 내역서랑 우주 아기 인형 명함이 작은 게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매 내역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지를 하셔서 보세요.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은 안에 들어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왔거든요. 먼저 쪽쪽이부터 꺼내볼게요. 쪽쪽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거든요. 쪽쪽이가 나왔고요. 그 다음은 젖병 파란색이라네요. 자, 잘라서 열어보면은 이렇게 젖병 파란색이 들었고요. 이거 제가 시킨 한복인데요. 저고리를 열어볼게요. 저고리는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 지아는 이건 그대로 지아로 키울 생각입니다. 자, 한복 치마. 이건 치마인데요. 자, 잘라서 한복 치마가 나왔어요. 이거는 저희 지아 첫 돌 때 입히려고 샀어요. 자, 그 다음은 토끼옷. 토끼옷 제가 진짜 제일 기대한 거거든요.
토끼 옷은 노란색으로 했고요. 안에 지아라고, 지아 거라서 지아라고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저희 지아예요. 지아는 정말 조심히 다뤄야 하거든요. 잘못했다가는 째끼거나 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아가 <gasps> 지아가 나왔어요. 살짝 오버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아가 이렇게 뒷모습도 있네요. 살짝 얼굴이 뒤에 보이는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고 지아예요. 지아 맘마 줘볼게요. 지아 맘마가 어딨지? 지아야 맘마 먹자. 아이고 지아야 맘마를 왜 이렇게 안 먹니? 옳지. 지아는 열심히 맘마를 먹고 있고요. 뒤에 구멍으로 이렇게 나와요. 자, 지아 맘마 다 먹었어. 그러면은 지아는 이제 쪽쪽이를 물려주도록 할게요. 지아 쪽쪽이 하자. 이렇게 끝입니다. 빠이.